안녕하세요, 동양곰입니다. 오늘은 에테 사이드에 무공작을 하게 되어 전에 있던 영상이랑 다른 사신소서 세팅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패캐는 백오 패캐, 저항은 독저항만 황금 레지를 맞췄고 페이스는 사십오 퍼센트, 구 프레임을 맞춰놨습니다. 먼저 아이템 및 스탯, 스킬 트리, 용병 세팅에 대해 알려드리고 사냥 영상과 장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세팅입니다. 아이템 세팅은 에테 사이드에 무공작을 하여 라깍이 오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최대 으뜸이 떠 있고요. 그리폰, 다이어뎀에 라깍주얼 마이너스 사 퍼센트짜리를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구교복, 라깍 오 퍼센트를 총 붙여놨고요. 그다음에 마라를 끼고 있고 페케링 하나, 스웩, 조던링, 마수, 그리고 중요한 스캐럽 부츠를 끼고 있습니다. 스캐럽 부츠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는 타격 회복 속도가 붙어있고 그리고 독저항이 붙어있습니다. 그리고 에테를 사용하는 이유는 내구도 일 회복이라는 게 있어서 에테를 사용해도 되고 에테를 사용하면서 필요한 힘에 대한 수치가 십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원래는 에테가 아닐 때는 구십일이지만은 에테를 사용했을 때는 힘이 팔십일로 변경이 됩니다. 일단 그리고 두 번째로 쓰는 아이템은 콜투 삼육사를 사용하고 있고요. 방패는 그림실드. 이유는 힘재가 낮기 때문에 모노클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참들입니다. 횃불 하나랑 스몰참은 다 타격 회복으로 사용하고 있고 애니참 하나, 번개기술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탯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은 이십사만 찍어놨습니다. 스캐럽 부츠만 아니면은 힘을 안 찍어도 되는데 스캐럽 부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힘을 찍어놨어요. 아니면은 뭐 힘이 이십 붙은 페케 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스킬참에 힘이 붙어있는 참을 쓰시면은 힘을 하나도 안 찍고선도 스캐럽 부츠를 낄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높은 게 스캐럽이어서, 그리고 민첩은 하나도 안 건드렸고요. 활력은 콜투를 사용하고 천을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올 마력으로 찍어놨고요. 레지 같은 경우는 나머지 거는 황금 레지로 안 맞추셔도 상관없고 독저항만 칠십오 퍼센트 황금 레지로 맞춰놓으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패캐는 백오 패캐가 나오고 이제 타격 회복 속도는 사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지금 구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일 좋게 만드시려면은 팔십육 퍼센트를 만드셔서 칠 프레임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총 번개 저항 마이너스 팔십삼 퍼센트까지, 라깍이 팔십삼 퍼센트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제 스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은 일단 구십오 기준이고요. 냉기 주문에 얼어붙은 갑옷 하나, 번개 주문에서는 모든 걸 다 하나씩 찍어놨고, 마력보호막 마스터, 그리고 마력보호막에 보너스 적용되는 염력을 마스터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 스킬로 사용할 번개파장 마스터, 그 다음에 번개숙련 마스터를 했습니다. 네오를 하나 찍어놨습니다. 네오를 찍은 이유는 잠시나마 적에게 경직을 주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 주문 같은 경우는 이제 온기, 나머지 모든 남은 스킬들을 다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 세팅은 통찰력을 끼고 있고, 이제 십칠 오라가 명상 오라가 제일 최고인데 아직 십칠까지는 맞춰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안다 뚜껑, 에테는 아니지만 그냥 공속 때문에 사용하고 있고요. 갑옷은 인내, 피증 때문에 보통 사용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올레지, 일단 올레지는 맞춰져 있고요. 지옥에서 오라는 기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신소서가 무서워하는 블러드 마나랑 마나번을 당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나번을 당하셨을 때는 빨리 도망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와, 지질 뻔했네 진짜. 블러드 마나 같은 경우는 번개 파장으로 죽이는 것보다 번개로 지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까지 사냥 영상이었습니다. 이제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장점 첫 번째, 마나가 무한으로 공급돼서 번개 파장 및 텔레포트를 신경 안 쓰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를 콜투 사용 후 천에서 천이백 정도로 맞췄을 때 마나번을 당해도 한두 방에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극체라 소서와 달라서 긴장감을 좀 계속 가지고 있어서 졸리지가 않아요. 다만 단점은 첫 번째 마나번을 당했을 때 빠르게 마력 보호막을 키지 못하거나 도망가지 못했을 때는 끔사를 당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두 번째, 블러드 마나에 걸렸을 때 스킬 사용 시 체력이 깎여요. 번개 파장으로 하면은 체력이 좀 많이 깎이고 번개로 지지시면은 좀 덜 깎이니까 번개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끔사를 당하는 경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경험치 레벨업을 할 수가 없어서 다시 극체라로 넘어가는 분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에테 사이드 사신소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무궁하십시오. 감사합니다.